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성경이나 자막을 보시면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다 같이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좋은 주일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천국의 날씨는 맑음, 흐림, 찌뿌둥함 이게 아니라 천국의 날씨는 기쁨이랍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지옥의 날씨는 절망이랍니다. 제이 돈이라고 하는 사람이 한 말인데요. 비유죠. 지옥은 막 절망하는 곳은 지옥이고 항상 기뻐하는 곳이 바로 천국이다. 이런 말을 한 것 같습니다. 절망이 왜 생깁니까? <clears throat> 마음을 빼앗겨서, 마음이 무너져서 생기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의 이 글에서 보면 이 말씀에 사도 바울은 낙심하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선한 것을 할 마음이 다 있습니다. 아이가 있으면 막 예뻐해주고 불쌍한 사람이 있으면 도와주고 <clears throat> 사람들은 좋은 일, 예쁜 일, 가치 있는 일을 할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낙심되어지면 이 좋은 일을 할 마음은 있어도 그 마음이 행동으로 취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낙심한다라고 하는 것은 선한 것을 위하여 어떤 할 일이 생겼을 때 좋지 않은 태도를 취하는 것, 이게 낙심입니다. 용기를 잃는다 이 말이죠. 마음의 힘이 없어진다 이 말이죠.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 목표를 향하여 가지 못하고 힘을 잃었기 때문에 마음이 곤경에 떨어져서 다 하기 싫고 소용없는 것 같고 뭐 마음이 상했고 아프고 신경질나고 이런 것들이 낙심입니다. 여러분, 사람이라면 이런 일이 없을까요? 있죠. <clears throat> 가끔씩은 목사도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가끔씩은 마음에 상처가 될 때, 상처까지는 아니지만 마음이 좀 아프고 그럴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으십니까? 앞에 계시는 뭐 권사님 신앙생활 잘하시는 분 몇 사람 빼놓고는 아마 다 낙심하는 경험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돌아가 보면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나는 낙심하지 않는다고 그래요. 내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얘기는 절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절망할 상황이 없었을까요? 있었죠. 많이 잡혔고 많이 맞았고 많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절망하지 않는다. 나에게는 절망은 없다. 나는 낙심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절망은 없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절망은 있는 것 같지만 성도에게는 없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 있기 때문에 절망이 없습니다. 이 직분은 성도라고 하는 직분입니다. 혹은 직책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몇 가지 직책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분이 성도이기 때문에, 우리의 신분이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의 신분이 천국 시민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낙심할 만한 상황은 있지만 낙심이 없고, 절망할 만한 상황은 있지만 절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읽으신 본문 그 앞에 보시면 사 장 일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은 이 사도직을 받아서 어, 긍휼하심으로 받아서 나는 낙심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반적으로 적용한다면 이 성도의 신분, 지위, 사명에 관계되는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이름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아니한다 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그 이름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주는 이름은 바꿀 수 있습니다. 요즘 분들은, 부모님들은 안 그러신데 옛날 어르신들은요, 딸 나면 굉장히 좀 타박했나 봐. 이름도 막 줘요. 그래갖고 또 딸 나왔냐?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줘요. 그런 이름 많지요. 다음에 또 아들 나라고 뭐 이름도 이렇게 남자 이름 같이 짓기도 하고 뭐 별 이름을 다 지어요. 또 심지어 막걸리를 한 두 대접 드시고 시는 드시고 시는 드시고 나서는, 아, 귀국한 지 얼마 돼서 발음이 안 됩니다. 아무튼 그렇게 드시고 술김에 이름을 정말 개떡같이 지, 지어주세요. 뭐 칠득이 뭐 이런 거, 뭐 개똥이 이런 거, 그게 이름이 돼요. 요즘은 그런 일이 없지만 옛날에는 참, 참 좀 그런 이름이 많았어요. <clears throat> 그럼 이분들이 살면서 놀림을 당합니다. 살다가 이름 때문에 자존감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개명 신청을 하죠. 그 이름을 바꿉니다. 이름을 좀 점잖고 이쁜 걸로 바꾸면 되는데 또, 또 엉뚱하게 바꾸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무튼 뭐 이름을 바꿉니다. 여러분, 그 이름이 내 이름이 평생 가는 거 아니에요. 바뀔 수 있어요. 저도 제 이름이 있지만 많은 분들이 제 이름을 잘 부르지 않거나 뭐 목사님 이렇게 부르거나 여보 이렇게 부르거나 아빠 이렇게 부르거나 뭐 그렇게 다른 이름으로 불릴 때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사람의 이름이나 사람이 준 직분이나 사람이 준 어떤 위치나 뭐 사장이다 부장이다 영원히 부장이에요. 정년하면 나가는 거예요. 다 바뀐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이 성도라고 하는 사명은, 성도라고 하는 직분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께서 영원히 기억하시고 영원히 붙잡아 주시는 고귀한 이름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성도이기 때문에 절망할 상황이 없는 건 아니지만 절망하니, 절망이 없, 없다라고 선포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이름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직분의 출처가 하나님이시다 이 얘기죠. 그런데 이 직분을 주실 때 <clears throat> 이름만 주신 게 아니라 오늘부터 당신을 구급 공무원으로 임명합니다. 임명장만 딱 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직분을 주실 때 은혜로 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일 절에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라고 했는데 이 받는 방법이 무엇이냐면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 이하에 내가 전한 복음을, 복음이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다. 하나님의 계시로 주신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계시로 주신 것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갈라디아 일 장 십오 절에 이어서 말하기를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은혜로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다 목적이 있어서 줍니다. 친절하기 위해서, 마음을 얻기 위해서, 아니면 뭐 일을 해줬으니까 보답으로, 보수로. 사람들은 다 이유가 있어서 줘요. 부모 빼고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이익과 관계돼서 주고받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긍휼하신 사랑으로, 그 놀라우신 사랑으로, 그걸 은혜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그 헤아릴 수 없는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향하여 구원의 이름을 주시고 구원받은 이후에 소망도 주시고 이 절망이 많은 세상에서 절망하지 않으려면 힘이 필요하니까 그 힘을 주시는데 은혜를 주시고 하시면서 살게 하신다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 직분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라고 하는 지원을 받습니다. 파견사원이 어디 가서 일을 하세요, 어디 가서 뭘 하세요 하면 그 사람에게 직책을 주고 직무를 주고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사업장을 주고 책상을 주고 전화를 주고 이렇게 해서 지원을 해서 그 일을 하게 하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너 가서 해. 그럼 무슨 일을 합니까? 너 가서 물건 팔아. 물건을 줘야 팔잖아요. 물건 팔 대상이 있어야 팔잖아요. 이 지원이죠. 그것처럼 우리가 이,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진 그 이름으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그 하나님의 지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긍휼하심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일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라고 했습니다. 이 긍휼하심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입니다. 하나님의 불붙는 사랑입니다. 우리의 직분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가 모자라면 부모가 채워주고 싶습니다. 아이가 배고파하면 먹을 걸 주고 싶어합니다. 추워하면 옷을 입혀주려고 합니다. 아이가 힘들어하거나 외로워하거나 그러면 그 앞에서 부모가 물어보고 대화해주고 뭐 그러고 싶어합니다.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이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절망이 없지 않아요. 있어요. 그런데 왜 이율배반적인 이런 제목으로 절망은 없다라고 선포하냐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성도의 이름을 주시고 그 성도의 이름을 은혜로 주시고 그리고 그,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긍휼하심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 구해야 돼요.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영어 성경에 ask to him, 그에게 물어보라는 얘기예요. 구하라, 구하라. 이 말은 원한다, 구한다 그 뜻이 아니라 ask예요. 물어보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 상황에서 어떤 생각을, 어떤 자세를 가질까요? 물어보는 거예요. 물어보지 않으니까 육체적으로 행하는 거죠. 물어보지 않으니까 감정적으로 그냥 행하는 거예요. 내가 평생 살아와서 습관이 돼, 훈련이 돼, 그 방법으로 그냥 하는 거예요. 왜요? 물어본 적이 없으니까. 내가 나의 주인이 되어서 세상에 반응하고 또 신앙에도 반응하고 이렇게 하니까 좋은 열매가 안 맺혀지잖아요. 여러분, 목사는 여러분들에게 막연하게 축복할 생각은 없습니다. 여러분, 절망 없는 삶을 사십시오 한다고 어떻게 절망이 없겠습니까? 하지만 절망 속에서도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을 믿고 절망 속에 우뚝 일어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절망은 없는 거예요. 두 번째 이유는 우리가 선을 행하기 때문에 절망할 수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삼 절에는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치 말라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선이라고 하는 말은 <clears throat> 좀 애매한 말일 수 있습니다. 어떤 나라에서는 그게 선인데 어떤 나라에서는 선이 아닐 수 있어요. 그렇죠? 우리나라나 이 동양권에서는 어른들 보면 허리를 좀 이렇게 굽혀서 인사해야 그게 예의고 바른 것이죠. 그런데 외국 사람처럼 제가 집사님을 뵀는데, 아, 집사님! <laughs> 그러면 좀 무례한 것 같고 좀 그래요. 아, 집사님 안녕하셨어요. 뭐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는. 그 문화예요. 그래서 이 선이라고 하는 것은 민족이나 지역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어요. 절대적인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이 세상의 선에서는 선을 기대할 수 없어요.
제가 부인이 둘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난리가 나는 거죠. 중동의 부호들은 둘, 셋, 넷 이렇게 둬요. 아무 양심의 가책이 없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선이라고 하는 것이 비교적 철학적이기도 하고 형이상학적이기도 하고 그렇게 느껴질 텐데 그냥 다 접어놓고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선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이 선한 일입니다. 아무리 저 기타 종교에서 도를 닦고 선을 행해도 그것은 죄송한 말씀입니다. 몰라서 그러시지요. 죽을 일입니다. 헛된 일입니다. 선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일이 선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이 말은 하나님을 알고 믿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그러니까 신앙생활 할 때 이 일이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선한 일이기 때문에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선함이 믿음의 증거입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우리는 상, 상처를 받거나 마음이 낙심되거나 아니면 보람이 없어서 아니면 삐져서 심지어 상처받아서 선한 일을 하다 관둘 때 있습니다. 있잖아요. 막 하다 보면 어떤 사람은요, 와서 밥만 먹고 나가요. 한 번도 뭐 그릇을 갖다 놓은 적도 없고 뭐 한 적도 없고 뭐 설거지도 안 하고 준비도 안 하고. 우리 교회 말고요. 우리 교회 말고 어떤, 어떤 분들 보면 그냥 싹 와서 밥만 먹고 싹 나가는 분, 그런 분이 있대요. 그러면 뭐 그러려니 그러려니 하다가 늘 그러면 이 밥상 이렇게 차려주시는 분들이 신경질이 나요. 누구는 무술이고 누구는 <laughs> 왕비냐 그러면서 아, 참 이렇게 우리 마음을 뺏어간다니. 또 어떤, 어떤 경우에 보면은 신앙생활도 잘 안 하시고 뭐 믿음생활도 좀 잘 못하고 그런데 하는 일이 잘 돼. 그리고 좀 잘 살아. 멋지게 사는 것 같아. 애들이 이번에 뭐 서울대학교 들어갔대. 막 남편이 사업장을 중국에 또 냈대. 이번에 연매출 신고하는데 뭐 몇, 몇백억이래. 그러면 이상하게 신앙생활 잘하고 교회 와서 봉사하는 남편이 꼴보기 싫지. 그럴 때가 있다니까요. 아니라는 거 알아요. 세상 사람이 사는 길과 하나님의 사람들이 사는 길이 다르다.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떤 일이 겪든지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가 나중에 영원한 상급이 있다. 이것을 믿으면서 살아요. 하지만 때때로 마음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마음이 무너져요. 왜 그럴까요? 주로 비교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참 나쁜 비교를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세상과 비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속에 있는 수많은 믿음의 위인들과 비교해 보세요.
여러분, 그 사람들과 비교해야 되지 않겠어요? 왜요? 그 사람들과 나는, 우리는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니까. 왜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세상 사람, 하나님의 일이 아닌 세상 일에 우리 인생을 넣고 비교를 하냐고. 그러니까 어렵잖아요. 왜? 답이 안 나오니까 어렵잖아요. 하지만 성경 속의 인물이나 성경 속의 사건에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기 때문에 힘은 들어도 어렵진 않아요. 깨달으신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선행 자체가 믿음이에요. 그래서 야고보 선생님이 그 선행을 좀 보여봐라. 행함을 보여봐라. 나는 그것으로 내 믿음을 보이겠다라고 한 일이 이거, 이것이 뭐 선을 행해야 구원을 받느냐, 믿음으로 구원받느냐 이런 신학적인 논쟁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선행 자체가 믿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그뿐만 아니라 이 선행을 위해서 지음받았어요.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우리가 왜 지음받았다고요? 선한 일을 위해서. 선한 일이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일. 그러니까 우리가 선한 일을 위해서 지음받았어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그게 뭐예요? 아담이 받았던 일이죠. 이 세상을 다스리고 정결하게 다스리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는 그 일을 위해서 지음을 받았다고요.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에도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다음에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깨끗하게 하신 다음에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열심히 하는 하나님의 백성 만들려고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선한 일을 하다가 잘못 비교해서 낙심하지 마시고 세상의 원리에 내, 내 인생을 집어넣어서 헷갈리지 마시고 선한 일을 행하실 때 낙심하지 마시고 끝까지 걸어가실 수 있는 당당하고 용기 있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이유는 결론입니다. 때가 이르면 반드시 거둡니다. 갈라디아 육 장 칠 절 팔 절 구 절에 사람이 무엇으로 심던지 그대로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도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 앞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에 행한 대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나중에 주님의 심판대 앞에 행한 대로 거둔다는 거예요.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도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아요. 예전에는요, 어려운 일 있으면 가끔씩 아, 헛짓했다. 어떤 성도는 와서 그렇게 목사의 신경을 쏙 빼먹고 관심을 쏙 빼먹고 정성을 쏙 빼먹고 사라져요.
정말로. 내가 거기에 들어간 정성을 다른 사람에게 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냥 막 정성을 들였어요. 심지어 돈도 많이 썼어요. 막 이렇게 해도 사라져요. 그러면 평상시 같으면 경제적 원리로 따지면 헛짓 같죠. 헛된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이 안 좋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 헛된 게 아니에요. 열매 없어도 돼요. 주님 앞에는 있어요. 아멘이십니까? 주님이 기억하신다니까요. 사람이 몰라줘도 괜찮아요. 알아주면 좀 뿌듯하긴 하지만 몰라줘도 괜찮아요. 주님이 알아주고 계셔요. 주님은 절대로 놓치지 않으셔요. 주님은 절대로 잊지 않으셔요. 아, 참 내가 까먹었네? 그런 거 없으셔요. 주님은 우리가 행한 대로 기억하고 계셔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알미라. 절망할 필요 없고 신앙생활 하시는 동안에 절망할 상황이 오더라도 절망 없이 걸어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죽음 앞에도 절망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십육 절이 이렇게 말하죠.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않오니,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지난 번역 성경을 보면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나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다. 이 말은 뭐예요? 썩어진다는 거예요. 썩어져요. 없어져요. 죽으면 다 썩어요. 아무리 예뻐서 아무리 사랑스러워서 쭉쭉 빨고 그래도 여러분 죽으면 사흘 만에 다 내다버려요. 이렇게 표현해서 죄송하지만 <laughs> 죽으면 아무리 고귀한 사람이라도 다 갖다 땅에다 묻어버려요. 태워버리든지 묻어버리든지. 후패하고 썩는 게 인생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사실 아직 우리가 죽지 않아서 그렇지 죽는 날 향해서 각오는 있잖아요. 그렇죠? 언제인지 몰라도 여러분 다 시한부 생명이에요. 앞으로 한 육십 년도 못 살 거예요. 너무 많이 줬나요? 그런데 이 후패한다라고 하는 것은 죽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늙어지는 것까지 포함하잖아요. 김 집사님 지금도 체력은 좋으시지만 젊어서는 엄청 좋으셨죠? 꼭 그렇지도 않아요? <laughs> 그래도 지금보다 젊은이가, 이팔 청춘 젊은이가 얼마나 좋겠어요. 저는 그 시절 때는 아파본 기억이 없는 것 같아요. 뭐 살다 보면 좀 아플 수도 있잖아요. 감기 몸살도 걸리고. 근데 그때는 그런 기억이 없, 별로 안 나요. 기억력이 없는 건지 건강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사라집니다. 건강이 사라집니다.
어제 이발을 했는데 <laughs> 이발소 아저씨가 머리털이 사라졌다고. <laughs> 위에가 사라졌다고. 이거를 잘 솎아내야지 차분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다 사라져요. 후패하죠. 여러분, 젊음이 사라지고 늙는다는 것을 그렇게 기뻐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진 않아요. 다 씁쓸해하는 것 같아요. 죽는다는 것을 즐거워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다 가슴 아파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안 늙으려고 애를 써서 뭐 합니까? 안티에이징. 그러니까 나이를 거스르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막 오십 대인데 삼십 대 같은 피부. 그래서 안티에이징 화장품 막 이런 거 하고 그러죠? 운동 막 해가지고 티비에 나오시는 분 보면 막 오십 살이라는데 이십 살 같은 아가, 아줌마, 아주머니들 운동하셔가지고 막 나오고 그래. 안티에이징. 안티에이징 해도 결국 죽어요. <laughs> 결국 나이 먹으면 소용없어요. 한 번에 훅 가는 거예요, 그냥. 도대체 어떻게 거절하려고 그래요? 어떻게 우리의 겉사람이 후패하는 것을, 겉사람이 낡아지는 것을 어떻게 거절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잠깐 미룰 수는 있을지 모르겠어요. 잠깐 커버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다 절망해요. 결국 최종적인 후패인, 최종적인 낡아짐인 죽음 앞에 사람들은 다 절망해요. 어떤 위대한 위인께서 돌아가시면서 그랬잖아요. 제발 날 살려달라고. 내 재산의 반을 주겠다고. 재벌이셨어요. 그러나 그냥 가셨어요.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제가 가끔 말씀드렸지만 위대한 극작가인 버나드 쇼, 미국의 그 유명한 사람은 자기 묘비명에다 이렇게 써놨대잖아요. 우물쭈물하다 이럴 줄 알았지. 오늘 내일 하다가 오늘 내일 하다가 안 죽겠지. 뭐 더 할 기회가 있겠지. 시간이 있겠지. 살다 보니 죽은 거예요. 자기가 죽으면 그렇게 써달라고 했대요. 우물쭈물하다 이럴 줄 알았지. 그래서 여러분, 이 겉사람은 낡고 우리의 인생은 언젠가 무너져요. 성경에 보시면 그것을 뭐라고 했냐면 후패하는 거, 가벼운, 가벼운 거, 보이는 거, 잠깐 동안의 거, 땅에 있는 거, 무너지고 말 거, 손으로 지은 거, 사 장 끝하고 오 장 초반에 있는 거예요. 탄식하는 거, 짐진 것까지 무거운 거, 죽을 거, 주와 따로 거하기를 좋아하는 거, 이런 것이에요. 다 무너지는 거예요. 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뭐라고 합니까? 그런데 우리는 무너지지만, 우리는 죽어가지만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clears throat> 속사람, 영혼, 그것을 뭐라고 합니까? 사 장 십육 절에서 오 장 칠 절까지 내용을 보시면 새로워지는 것, 지극히 큰 것, 영광스러운 것, 무거운 것, 보이지 않는 것, 영원한 것, 하늘에 있는 것, 모든 성도가 사모하는 것, 덧입고 싶은 것, 이런 것이래요. 뭐예요? 천국이죠.
여러분, 우리가 죽으면 순교입니다. 죽으면 천국, 천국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주의 일하다가 죽으면 순직하는 것이고, 핍박받다 죽으면 순교하는 것이고, 자연스럽게 죽으면 천국 가는 것이고, 어떻게 이게 절망입니까? 사람들은 무너진다고 하는데, 죽는다고 하는데, 썩어진다고 하는데, 성, 이걸 알고 있고 이걸 믿고 있는 성도에게는 이것이 어떻게 절망입니까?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너무 좋아했습니다. 심지어 뭐라고 합니까? 내가 차라리 원하는 바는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것이라. 바울의 말입니다. 저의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거. 뭐예요? 죽고 싶다는 거예요. 이 말은 살기 어려워서 죽고 싶다는 게 아니라, 아, 살아봤자 뭐하냐? 그래서 죽고 싶다는 게 아니라 천국 가고 싶다는 거죠. 그날을 기다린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바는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것이라. 그래서 바울은 너무 좋아했습니다. 절망이 올수록, 절망스러운 상황이 생길수록 나의 속은 새롭도다. 내 영혼은 새롭도다. 내 영혼은 힘이 난다. 천국을 생각한다. 라고 하면서 늘 힘을 냈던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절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천국을 생각하지 않으면 늘 절망할 것입니다. 왜요? 이 땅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름이 주어졌고 직분이 주어져도 사라지고, 또 잡은 것 같지만 놓치고, 얻은 것 같지만 잃고, 앞으로 들어오고 뒤로 빠지고, 이 복잡한 이 세상, 이 세상은 절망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 속에서도 이 속사람을, 영혼을 믿고 또 영혼이 구원받고 영혼이 하나님 향해 있으면 이 사람은 늘 새로운 인생, 절망 없는 인생이 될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절망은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의 것이 아닙니다. 절망은 마귀의 것입니다. 절망은 이 세상의 것입니다. 절망의 상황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절망이 올 때마다 낙심치 아니하고 이러한 말씀들을 기억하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은 소망을 갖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절망스러운 상황에서 절망하는 게 아니라 절망스러운 상황에서 오히려 소망을 발견하는 그 사람은 언제든지 일어납니다. 밀턴은 사십사 세에 소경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 때문에 실낙원, 복낙원 위대한 작품을 남겼습니다. 아브라함 링컨은 정치활동에 수도 없이 많이 실패했지만 결국 미국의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거스틴은 회개하기 전에는 말할 수 없는 폐인이었지만 그런 회개하고 난 다음에 성자로 기독교 신앙의 위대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무디는 복음을 전하다가 낙심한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복음 전하는 사람 저도 포함해서 낙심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왜요? 전도의 열매가 없으면, 전도해도 안 되면 막 마음이 아프고 낙심되고 어떨 때는 막 심지어 하나님 뜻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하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전도왕 무디, 이 사람도 그랬대요. 전, 전도할 때 열매가 없어서 너무 마음이 아팠대요. 그러다가 성경을 읽다가 은혜를 받았어요. 뭐냐면 노아 이야기예요.
노아는 백이십 년 동안 전도했는데 자기 가족만 구원받았어요. 물론 다른 상황이긴 하지만 어쨌든 백이십 년의 시간 동안에 자기 가족만 구원받았는데, 야, 노아도 위대한데 그래도 내가 나을 수도 있겠다. 다시 힘을 내는 거죠. 끝없는 절망, 피 묻은 고뇌, 이 세상의 성질입니다. 하지만 성도는 이 세상 속에 살지만 하늘나라 시민권을 살고 있기 때문에 끝없는 절망 속에서 소망, 피 묻은 고뇌들 속에서 십자가를 바라봄, 이러한 것으로 바꾸어서 전화위복하는 것이 성도입니다. 결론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성도는 세상을 이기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이기길 바랍니다. 어떤 분은 그럽니다. 내가 나 자신도 못 이기는데 어떻게 세상을 이겨요? 맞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신도 이기기 어려워요. 그러나 믿음으로 서면 이깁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세상도 이깁니다. 자기 자신의 신앙생활을 주님 앞에 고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실 때마다 희망차게 소망 가운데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